이 난초는 합천 덕봉이라는 곳에서 산채된 난초인데, 어, 엽성이 되게 후육입니다. 그러면 엽 전체 보면 색깔을 기대할 수 있는 어, 서반성의 무늬가 들어있는데, 올해 신화는 조금 강하게 강하게 무늬 패턴을 그리고 나온 것 같은데, 제가 판단할 때는 이건 정확하게 무늬라고 판단하기는 아직 어렵고 보통 색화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세카반?
장애나 이런 건 아니고, 우리가 이제 간혹 좋은 색화에서 나를 좀 잘 키워주세요 라고 이 신호를 보내는 무명난초들이 있습니다.
음,
사실 이 난초는 원판 색화나 도화성의 색화를 기대하고 키우고 있는 난초 중에 하나인데, 물론 꽃은 피워봐야 되겠죠.
음,
운이 좋다면 홍두를 한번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.
홍두. 어,
희망사항입니다.
이거 산채촉이에요?
산채부터 쭉 크고 있는 난초입니다.
언제 혹시?
한 오 년 전에 한 촉을 산채한 걸로 기억납니다.
아, 본인이 직접.
예.
아, 그럼 이걸 처음에 산채를 할 때 밭에 가서 캐신 거예요?
어, 밭에, 밭에.
아니면, 아, 그렇죠.
엽성이 좋고 민추리는 아니고
엽성이 일단 좋고, 인출이는 아니고, 그 밭이 또 색화가 나온 밭이었나요?
색화도 나오고 원판성 색화가 나왔던 곳입니다.
아, 그럼 이거는 가면 갈수록 없어지는 건가요? 이게 시간이 지나면?
키워봐야 되겠지만, 근데 완전히 소멸은 안 될 것 같고 반성은 남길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대체로 색화들은 끝에 이렇게 노랗게 남는 게, 이런 그 자체가 우리가 노대라고 보기는 그렇고 보통 색화들에서 이런 현상을 많이 보입니다.
음, 어디, 음, 어, 이게 혹시 하형
하형은
원판, 원판으로 보시는 거죠? 이게 후하는,
두화에서는 조금 빠지는 것 같고 U, U자형의 배골이 덜 나타납니다.
음, 궁금해서. 아닙니까? 이게 덜 나타난다.
덜 나타나고 그 중심이 조금 위에 가 있는 측면이 있고, 제일 안타까운 거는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떡잎의 이 연매가 조금 약합니다.
어. 아.
신화를 보면 도화가 그려지지만 전체적으로 종합을, 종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약하다는 걸, 어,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, 예. 아, 전체적으로 보면, 아, 그럼 이 연매가, 아, 그렇네요. 여기서 보면, 아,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그냥 원판 전토를, 음,
정도를 기대하고 이제 꽃도 배워봐야 되겠지만, 그래서 홍도, 홍계열도 한번 기대해보고, 이 난초는 홍화가 핀다라고 이렇게 딱 보여주는 그런 특징은 아직 없습니다.
음, 음. 없는데 그럼 왜 그렇게 기대를 하시는지.
무늬가 색화반으로 놓았다 보고, 또 간혹 백에서도 좋은 홍화들이 핍니다.
음, 음,
그래서 이제 백이라서 혹시 기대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.
음, 음. 제 개인적으로는 이 무늬가 너무 색감 대비가 너무 선명해서 참 보기가 좋거든요.
좋습니다.
옆, 옆도 지금 두껍고. 그래서 이게 좀 오래 갔으면 보는 <laughs> 입장에서, 키우는 입장에서 오래 좀 가서 좀 즐겁게 이 여름을 날 수 있게 좀 도와주시면 <laughs> 좋겠습니다.
아유, 그래요. 음.
오래오래 좀 남아 있으시길 바라봅니다. 어구, 마당에 어머님 키우신 토마토가 아, 열려있네. 아이고, 감사하게 운천님이 따주시네요. 야, 손은 씻었는지 모르겠네. 예, 제가 난초를 키우면서 참 색을 구별하기가 참 힘들었는데, 그죠?
지금 이거는 홍화로 가고 있는 겁니다. 홍화로.
난초로 보면.
네, 지금 그래서 우리가 홍은 빛을 받아야 발현되는 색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, 지금 이 부분을 보시면 빛을 제일 많이 받은 부분입니다.
음,
이렇게 이 부분이 지금 홍으로 가고 있는 거고, 보통 우리가 그 난실에서 합동을 세웠을 때 연녹에서 황으로 가서 주금으로 가서 주홍으로 가서 이렇게 홍화로 발현되는 개체가 우리가 홍화의 전형적인 후발 개체라 보면 되고, 그 꽃이 명품의 꽃이 됩니다.
아, 이 부분이, 음, 후발. 예.
멋진 꽃은 후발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색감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
산에서 이런 걸 캐시면 그냥 주금이라고 치부하시지 말고 홍화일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.
아, 죽음에서 홍화로 가니까. 음,
실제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사람은 감으로 이게 홍인지 주홍인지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,
지금 파랗잖아요. 이렇게 이, 이런 녹에서 녹이 벗겨, 벗겨지면 요색으로 갑니다.
음,
이렇게 요색에서 또 황으로 갔다가 홍으로 갔다가 나중에는 빨간, 예, 빨간 홍화가
어, 항으로 갔다가, 주검으로 갔다가 이게 홍색이 이렇게 잘 되는데 왜 난초에서는 그렇게도 홍화가 안 나오는지.
난초도 잘 됩니다.
같이 가야, 같이 가요. 예. 혼자 이야기하고 들어가 버리네. 원래 나, 그랬죠, 그죠? 네, 알겠습니다. 어, 방울토마토 따다가 갑자기 이제 난초를 하다 보면 모든 게 다 <laughs> 난초 꽃으로 보이기 때문에 <laughs> 저도 방울토마토 보다가 홍화가 생각이 나서 어, 한번 이렇게 주접을 떨어봤습니다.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.